앰뷸런스네요.
그냥 차선 타고 가.
그죠?
앰뷸런스.
지금
나이롱, 나이롱 앰뷸런스 모르지.
흰색이 아니다. 앰뷸런스가 아니라 뭐가
응급구조인가?
엄마 닥터가 아니고 그냥 다 적었네요. 네 글자네요.
그지, 아무냐? 진짜. 응급 환자 이송 아니야?
응급, 응급, 응급 출동이네요. 환자 이송하는데 때가 묻어가지고 흰색이 회색으로 보였구만. 세차할 시간도 없었나 보네.
여기 차 호남 응급인데? 고속도로에서 저기 하는 건가?
응급 출동 마, 아, 사제품 일일구 말고요. 이런 애들 있어요, 앰뷸런스.
이거 병원에서 고용한 애들 아니야, 저기.
일종의 용차예요. 그게 얘네들도 정, 전국구예요.
교통사고 나면은 무조건 데려가갖고, 교통사고 나면 무조건 데려가갖고, 한 건당 뭐 오십만 원, 삼십만 원 따는 애들 아니야?
예, 예, 눕혀놓으면 이제 병원에서 이제 그, 그 주나봐요.